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노숙인 명의로 천 개가 넘는 대포 통장을 개설한 또 다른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역시 노숙인 숙소까지 운영하며 조직적으로 움직였는데 이 대포 통장들로 오간 불법 자금이 무려 십이조 원이 넘습니다. 먼저 현예슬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관문을 열자 원룸형 생활공간이 나타나고 거주자로 보이는 남성이 바닥에 앉아 있습니다. 명의도용 일당이 운영한 이른바 노숙인 숙소입니다.
허리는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명의를 제공한 노숙인들의 경찰 검거를 막기 위해 숙식시설까지 운영한 겁니다. 이번에 검거된 일당은 대포통장 유통조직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였습니다. 먼저 도용한 타인 명의로 유령회사를 세웠습니다. 회사마다 지점 여러 곳을 만들고 따로따로 사업자를 등록했고 이후 각 사업자 명의로 대포통장을 다수 만들었습니다. 유령 사업자 오백이십팔 개가 동원돼 대포통장 천사십팔 개를 양산했습니다. 대포통장은 전화금융사기나 도박 사이트 등 현금 입출금 계좌가 필요한 범죄 조직에게 빌려줬습니다. 통장 개설 문턱이 높아지면서 대포통장 몸값도 뛴 터라 지난해까지 삼 년간 대여료로 이백십억여 원을 챙겼습니다. 명의를 준 노숙인에게 준 대가는 매달 이십만 원 수준. 노숙인들을 사실상 착취한 셈인데 명의를 훔친 쪽은 물론 제공한 노숙인도 처벌을 피할 순 없습니다.
명의를 함부로 대여하는 행위는 범죄에 악용될 우려가 상당합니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적발된 대포통장에 입출금된 자금은 십이조 팔천억여 원. 다만 어떤 범죄 조직이 무슨 용도로 대포통장을 썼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KBS NEWS 현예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입니다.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내일 아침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일부 지역은 영하권을 기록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영상 이 도, 낮 최고 기온도 오 도에서 팔 도 사이에 머무르겠고 바람도 강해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모레 오후까지 전남 해안에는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부는 곳도 있겠습니다. 시민사회단체와 오월 어머니회 등의 거센 반발 속에 오늘 특전사 예비역 단체가 일부 오일팔 단체들과 함께 화해 행사를 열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무자비하게 진압했던 주력 부대가 바로 특전사인데요. 행사 참여자들은 비판의 목소리를 의식한 듯 오후에 참배하기로 예정되어 있던 오일팔 민주묘지를 오전에 기습 참배하는 등 반쪽짜리 화해 행사로 일단락됐습니다. 유승용 기자입니다.
오일팔 기념문화센터 강당이 검은 베레모를 쓴 특전사 동지회 회원들로 가득 찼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진압한 계엄군 주력이 특전사인데 이 특전사 예비역 단체가 오일팔 부상자회 공로자회와 함께 공동선언식을 연 겁니다. 이들은 당시 계엄군 장병도 피해자로 규정하며 화해와 용서를 말했습니다.
강경 진압의 트라우마에 정신적, 육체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또 다른 피해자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계엄군 장병들의 노고에 대한 보상이 필요하다며 제도적 지원을 추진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여전히 정신적, 육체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군 선배들의 아픔도 정당하게 치유되고 보상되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오일팔 공법단체 가운데 유족회가 불참한 데다 시민사회단체의 거센 반발이 이어졌습니다. 사과와 진상규명 협조가 먼저라며 행사 철회를 요구했고 일부 충돌을 빚기도 했습니다.
진실규명과 오일팔 역사 바로 세우기에 동참하고 나서고 있지 않은 그들에게 무슨 놈의 용서와 화해란 말입니까?
당초 오후로 예고됐던 오일팔 민주묘지 참배는 반발을 의식한 탓인지 전혀 알리지 않은 채 아침에 아무도 없는 사이 기습적으로 진행해 빈축을 샀습니다. KBS NEWS 유승용입니다.
섬이 많은 전남의 대표 수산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 갯벌에서 서식하는 낙지인데요. 이 낙지 자원을 어민들과 지자체가 관리하고 지키는데 인공지능과 드론을 활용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광진 기자입니다.
바닷물이 빠지는 간조 시기에 맞춰 낙지잡이 어민이 갯벌 어장으로 향합니다. 사판자루와 맨손에만 의지하는 낙지 맨손잡이지만 연간 수천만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두 시간, 세 시간 하면은 한 삼십 마리, 사십 마리. 그리고 저 네 시간, 여섯 시간 하면은 한 어, 팔십 마리 정도 잡으면 백 마리 정도, 팔십 마리에서 백 마리 정도.
이처럼 대부분 어민들이 경험으로 갯벌 낙지를 잡는데 신안군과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최근 드론과 에이아이를 활용해 낙지 어장 관리 체계인 스마트 빌리지를 개발해 구축했습니다. 드론을 띄워 낙지가 사는 갯벌을 가로 세로 백 미터 단위로 나눈 뒤 촬영을 시작합니다. 이어 에이아이 인공지능에게 천여 장의 다양한 낙지 구멍 사진을 학습하게 한 뒤 드론 영상을 비춰주면 낙지 구멍을 구십오 퍼센트의 정확도까지 파악해냅니다. 낙지 구멍 수에 따라 여기에 색깔을 표시하면 낙지 자원 분포도가 완성됩니다.
굳이 위험한 지역은 들어가지 않고 한정된 공간에서 조업을 하고 빨리 나와라. 그, 그러면 자기 수확량은 확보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어차피 물때는 하루 두 번 들고 나는데 여섯 시간씩.
낙지 자원량 조사와 관리는 물론 어민들의 안전까지도 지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다 이 시스템을 적용해 마을 어민들의 배가 아닌 타 지역 배가 어장에 출현하면 알려주는 기능도 탑재해 불법 조업 단속에도 활용될 전망입니다. KBS NEWS 김광진입니다.
티비조선 재승인 심사위원장인 광주대학교 윤모 교수가 구속된 것과 관련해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이 윤석열 정부의 시대착오적인 방송장악 시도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당 광주시당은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방송통신위원회는 감사와 수사, 감찰을 연달아 받고 있다면서 이는 방송장악을 위한 수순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서울 북부지법은 티비조선 재승인 심사 과정에서 고의로 평가 점수를 낮춘 혐의를 받는 광주대학교 윤모 교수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담양에서 주택 화재로 사십 대 한 명이 숨졌습니다. 어제 자정쯤 담양군 대덕면의 한 목조 주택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한 시간 반 만에 꺼졌지만 주택 건물 두 동 가운데 한 동이 모두 탔고 화재 현장에는 이 집에 사는 마흔일곱 살 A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A씨가 거동이 불편했다는 주변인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행정안전부의 가뭄 극복을 위한 특별교부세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전라남도 문금주 행정부지사는 어제 순천 주암댐 현장 점검에 나선 행정안전부 김성호 재난안전관리본부장에게 오십 년 만에 기록적인 가뭄으로 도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다며 가뭄 해소를 위한 특별교부세 지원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